하루 만에 십칠 도가량 뚝 떨어지겠습니다.
체감 기온 영하 팔 도.
한번 피부의 변화를 봐보겠습니다. 피부가 제법 좋아진 것 같아요. 뿌얘진 것 같아요. 오반가? 뿌얘진 것 같지 않습니까? 그쵸? 하얗죠? 딱히 조명빨은 아닌데. <laughs> 여보 웃어요. 보고 있어요. <laughs>
장리즘이잖아.
이거를 무자비하게 넣어가지고
한, 한번 더 했어요?
진수 보러 왔어요.
그래서 그게 일단 현대창으로 그냥 그걸
오늘은 제육볶음에다가 동현이는 배를 사과 깎는 것처럼 깎아서 한 번에 안 끊어지고 깎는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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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가스 튀김에다가 깍두밥, 그리고 국물 떡볶이.
계속 막 시스템 막 탓하고 막 위에 사람 탓하고 막 얘기할 때 아 그러면 이거 우리 못한다고 이거 우리가.
역시 식후땡은 베라. 음.
메일이 너무 많으셔.
닦아볼 건데 여기 뒷공다리를 달아가지고 돌려줘야 돼요. 그럼 한번 해볼게요.
먼저 이거 맞는, 이거의 뒷공다리 맞는 걸 찾아줘야 돼요. 뒷공다리. 이게 좀 번거로운 과정인데 이거를 이렇게 쏙 넣어주고 얘를 불러주고.
바른 화장품이라고 순면으로 이백사십 매 들어있는, 이렇게 해야 되나? 됐다. 쿨 톤을 위한 색이었어요. 제가 여름 라, 이 여름 쿨 톤의 베스트 컬러, 제가 cool tone 섀도우 추천 그래서 봤, 봤던 그래요. 되게 딱 베이지 립이 제가 요즘 샀는데 그냥 검색해서 사는 거예요. 요 깎는 걸 주-, 제가 작, 작은 이렇게 V로.